Oh no! You shut off my defenses!
아!
Oh wait,
에이. 다 시키지 마세요. 여기 옥상으로 가라는 거지? 좋아. 빠른 이동도 됐어.
Should that thing on your wrist be clicking that much?
응, 아니 안 괜찮지. 안 괜찮으니까 빨리 들어가야지. 아이씨. 저거 분무기 꺼놨다고 좋아했더니 되게 빨리 켜래. 예리한 새끼. 여기 옥상 맞죠? 음, 근데 어떻게 갈까? 이렇게 앞만 봐도 옥상 가는 길은, 아, 이거?
Place. Shouldn't be here.
그래, 이게 잠겨 있었지. 야, 저장 붙어나? 아, 이거 엘베에서는 빠른 저장 안 된다. 음, 괜찮아. 뭐 별일 있겠습니까? 내가 피는 다 깎아놨잖아. 아까 체력 다 깎아놓고 스팀팩도 없으니까 아마 여기서 그냥 이벤트가, 이벤트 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와우! 아이, 그만 좀 놀리켜라, 이 새끼야.
You raiders are all the same.
응? 뭐야?
You come into someone's home, steal their belongings, and kill those they care about.
오스왈드 없는데요? <laughs> 뭐지? 오스왈드 어딨니?
I'm not going to let you kill any more of my friends.
아, 얘 지금 뻗은 채로 있는 거다, 그지?
This is our home, not yours.
우리 집이야, 너네들 게 아니야. 음. 닥쳐, 이 새끼야!
At this point, I'd kill you just to get some peace and quiet.
Fine. I've been looking forward to making you disappear.
아, 이러면 안 됐을래나? 야, 설마 또 풀, 풀피 되는 거 아니겠지? 처치하세요인데. 뭐야? 얘 맞아요? 공격이 안 되는데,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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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또 구를 살리냐, 이 새끼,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아이씨, 이건 상상, 이건 상상 못했다. 와, 구를 또 살리네, 이거를. 어딨어, 시체. 시체 어딨어?
You raiders are all the same.
아씨, 보이지도 않네.
Uh-huh.
I'm not going...
음, 그래. 그러면은, 유혈 없이 갑시다.
I'm not your enemy. This can end without bloodshed.
We've defended this place for over two hundred years.
네가 처음으로 야생구울이 괴물이란 딱지를 붙인 외부인인 줄 알아?
Do you think you're the first outsider?
버게 같다고요?
How many of them have you needlessly slaughtered while ignorantly thinking you're doing the world a favor?
무식한 생각에 쓸모도 없이 얼마나 많은 내 친구들을 죽인 게냐. 음... 여기서 이백 년이나 있었다고? 그래, 말을 좀 들어주자.
You've been here for two hundred years?
얘는 너무 세가지고 두
Why?
We worked here as entertainers until the bombs fell.
번씩이나 싸우고 싶지 않네요. 아, 공연자로 일해왔는데.
The radiation may have changed us, but we decided to make this place our home.
아, 야, 얘가
Over time, the illness took the minds of my friends and those we love.
질병이 내 친구들의 정신을 빼앗았다. 야, 얘가 착한 놈이네, 그러면.
I am going to find a cure and fix my friends before someone like you comes along and exterminates us all.
음, 하긴. 너네가 나쁜 놈이니까. 치료약을 찾아낼 거라고? 아. 야, 그러면 치료약을 찾아주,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건 없나? 음, 그냥 떠나.
There's no point in arguing anymore. Just leave.
그래, 그냥 가라.
Perhaps I would leave, but I made a promise to keep this place safe until my Rachel finds the cure.
레이첼은 또 누구요?
My beloved left this place years ago to find a cure to this disease.
애인이 몇 년 전에 치료법을 찾기 위해 여길 떠났다고.
In return, I swore that I'd keep our people safe by defending our home.
음, 야, 내가 그냥 애인을 찾아주자. 그러면, 그러면 안전하지 않을까?
When Rachel walks back through those gates with the cure in hand, then you'll...
치료약을 들고 문가에 들어서면 너도 알게 될 거야. 내 말이 옳았다는 것을! 음... 그럼 가서 같이 찾아. 치료약 같은 거 없어. 가서 같이 찾아!
If there is a cure, the only way she'll find it is with your help.
그렇지. 같이 가야지, 임마.
No, you're wrong.
이런 젠장할! 안 먹히네.
I'm tired of this debate, and I refuse to have your presence here threaten us any longer.
어? 안 돼! 와, 좆됨, 좆됨! 야, 엘베로 들어가, 엘베로 들어가, 엘베로 들어가! 나는 배수의 진을 치겠다! 헛! 와리가리, 와리가리. 헛! 헛! 짝! 오케이. 야, 얘 어디 갔냐? 너 거기서 뭐하니? 엄마, 엄마, 엄마! 살려줘요! 오! 오! 안 돼! 오! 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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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와! 스펙 없다, 스펙 없다, 스펙 없다. 스팀팩이 없지만 요것은 있죠. 자, 뒤돌아서 헛! 좋았어. 하나 분질렀고. 이 새끼도 다리 분지르면 끝나. 불은 그냥 다리만 분지르면은 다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 다리. 요쪽이 조금 더 약하구만. 분질러섰나? 안 됐어? 어, 제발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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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 불구야, 봐줘. 형, 형. 나 불구다. 나 불구다. 때리면 진짜, 때리면 진짜 지상리얼? 음, 피를 먹고. 야, 그래, 에이피 늘려주는 거 있나? 아, 그래, 그거 있지. 쿼츠. 좋아. 한 번 더 왼쪽 다리. 파사. 그렇지. 휴. 와! 샷건탄이 없다니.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오케이. 휴. 금고털이... 아니야, 이런 건 필요 없어. 음... 이제 얘를 죽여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아, 피 딸른다! 아, 깜짝이야, 씨. 뭐야, 어디야? 어디 갔어? 아, 위에 있구나. 응? 이거... 어? 와! 야, 개편하게 잡겠는데요?
야, 이거 계속 이런 식이면은 겁나 편해지지? 그래, 방사능 저항 먹고. 좋아. 야, 이거 이거 아주 편해지겠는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오! 또 저기서 나오고, 그렇지. 야! 이다지도 편할 수가! 우후! 야, 버그로 꿀 빨았다! 어디야? 어, 여기 아닌가? 어, 여기 안 나오네? 아, 밑에 있구나. 아, 두 군데가 아니구나. 소환되는 당, 장소가 되게 여러 군데네요. 음, 좋아. 여기서 어웨이를 하나 먹고. 하따, 편하네. 어디야? 어, 그 다음 거기야? 좋아. 와, 이다지도 편하게 잡을 수가. 아이고. 아이고, 이거 감사해서 어떡하나. 다음 어디야? 여긴가? 어, 아닌데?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에싸! 후후! 어떡하나 못 일어나셔가지고. 다음은 저쪽. 와, 기분 좋다. 세상에나. 얘를 이렇게 쉽게 잡을 줄이야. 다음은 저쪽. 야, 이거 따라다니면서 패기만 하면 되는 거였잖아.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 아이고. 다음은 저기. 따다다다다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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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도 완벽한 이 삶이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 이렇게나 쉽게 오스왈드 잡을 수 있게 해준 너라는 갓겜에게 감사를 하면서 그대를 안고서. 가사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스왈드 거기에 걸려줘서 고맙다. 정말 너무 쉽구나. 어디지? 음흠. 너의 머릿결을 잡아 뽑고니 피부도 갈아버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좋았어. 반피가, 반피가 되셨고. 텔포 해봐, 텔포 해봐. 아하하. 음치라뇨. 야, 나 음치는 아니야, 그래도.
어디 가서 노래 잘한다 소리 못 들어봤지만은 아무리 그래도 음치는 아닙니다. 좋아, 텔포도 안 해, 이 새끼 이제. 좋았어. 우후! 포기했구만? 포기했다 이거지? 아, 예. 아우, 예, 아우, 예, 감사합니다. 이대로 그냥 가만히 맞다가 죽어주세요. 아우, 야. 와, 넘나 기분 좋은 거. 야. 야, 얘가 원래 일어나 있으면 진짜 어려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와. 대박 사건, 맨. 푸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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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피가 많구나. 푸슉? 좋았어. 막타를 향해 간다. 어, 뭐야. 왜 또 풀피야, 이 새끼, 이거. 어, 뭐지? 아, 이거 설마 계속 이런 식인 거 아니겠지? 에헤. 이러면은 안 되는데? 야, 얘를 버그로 못 잡으면은 가망이 없는데요? 이거 설마 계속 이렇게 피 무한되고 막 그러는 거면은 와, 그럼 진짜 안 되는데? 그런 거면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가야 되는데 그건 너무 귀찮잖아. 에이, 야, 제발. 설마 두 번이면 죽겠지, 그지? 아무리 그래도. 어, 이게 아마 이벤트일 거야, 이벤트. 한 번은 그냥 저렇게 일부러 풀피를 채워주는 거고 콘솔로 꺼내야 된다고요? 이거 뭐 로딩 다시 하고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뭐 로딩을 다시 해서 얘가 잘 일어나게 해서 싸워서 죽인다 뭐 그런 결말은 없는 거야? 야, 그래도 이번엔 아까보다 피가 좀 빨리 깎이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부터 이 층에는 소환이 안 되고 있어. 이 층에 소환이 안 되고 계속 일 층, 일 층에만 자꾸 소환되고 있거든? 이거 아마 이거 한 번 더 하면 끝날 것 같다. 예감이 좋아. 기대해도 좋은 날 후후후 다가와 후후후 다가와 후후후 왠지 예감이 더 좋은 날. 어, 텔포 안 하네. 끝났다. 아까부터 계속 일 층에만 나오는 거 보니까 어, 방금 착각 소리 뭐예요? 방금 근전, 근전출남계 소리가 난 것 같았는데 잘못 들었나? 어, 근데 방사능 올라가는 건 너무 좀 싫다.
야, 맥크레디야. 너는 가만히 넘어져 있는 걸 못 맞춘다? 너 진짜 명중률 심각하다. 아, 진짜 얘 동료로 데리고 다니는 거 좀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되겠는데요? 너무 성능이 안 좋으셔? 만약에 여기서 풀, 풀피 되면은 어이씨. <laughs> 야, 또 풀피되네? 이거 어떻게 끝내요? 이거 이거 뭐 로딩을 다시 해야 되나? 얘 또 어디 가냐? 어디 가는지도 안 보여 이제는. 아, 여기 있구나. 어? 뭐야? 야, 뭐가 터졌냐? 아, 니가 잘못 쓴 거겠지? 이거 진짜 콘솔로 끝내야 됩니까? 뭔가 일반적인 뭐 로딩을 다시 한다든가 그런 방법으로는 안 되는 거야? Kill all? 뭐요? 아무것도 안 되는데? 어? 일어났다 이 새끼. 어? 이 새끼 일어났어! 잠깐만, 이거는 계산에 없었는데? Kill all 쳐도 안 돼요. 내가 지금 쳐봤는데 뭐야? 얘 어디 갔냐? 딱히 뭔 일이 안 생기는데? 얘 어디 갔니? 되게 잘 숨었네?
Eyes on my back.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음, 이거 안 되겠다. 불러와 봐야 될 듯? 원래 제가 딱 일어나 있는 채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버그에 걸린 것 같아. 이거 엘베 한 번만 다시 타보고 갔는데 또 뻗어 있으면은 뭐 그럼 답 없지. 이거 근데 엘베가 어디더라?
Getting bad vibes from this place.
대헷? <laughs> 대헷? 엘베가 어디였더라? 대헷? 아, 여기였나? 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길칠 리 없잖아. 아니에요. 이제 올라가면은 얘가 일어나 있을 거야. 난 절대 제대로 걸리지 않았어. 긍정적으로 전망을 합시다. 분명히 가면은 사지가 불구가 되어 있지 않고 중풍에 걸려있지 않고 딱 육신이 멀쩡한 그 오스월드가 나와가지고 나를 환영해 줄 거야. 입 벌려가면서 말도 하고, 음. 분명히 그렇게 해줄 거야. 난 우리 오스월드 믿어. 님들이 성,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약해 빠진 캐릭터가 아니에요, 걔가. 야, 아까 극장에서 어, 내가 잡는 거 봤잖아요. 얼마나 힘들게 잡았는데. 그 아이는 그렇게 약한 아이가 아니야. 또 엘베 겁나 오래 걸리죠? 음, 됐다. 야, 오스월드야! 저기 있는데 안 돼!
You raiders! Someone's home.
오스월드야.
And kill those they care about.
<laughs> 와, 이씨. 음, 친구라고?
You realize your friends are feral ghouls, right?
They're not feral. They're sick.
야생이 아니야.
They can't help what they've become.
아픈 거라고.
It's an illness, but it certainly doesn't.
아니, 설득이 안 되니까 그러지.
Uh-huh.
음, 그래, 유일 없이 끝내보자, 그러면.
I'm not your enemy. This can end without bloodshed.
We've defended how many of them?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근데 이거 안 될걸?
Uh-huh.
설마 설득이 되겠어? 음... 이미 너무 늦었어.
Ghouls like your friends. It's too late for them. The radiation changed them.
포도맛 멘타츠? 그거 먹어도 안 될걸?
Forever.
So you're admitting my friends are sick, and yet you try to kill them anyway?
지금 설득이 빨간색인데 그거를 먹어도 매력이 사밖에 안 돼요.
I'd say that makes you the only monster around here.
그러면은 그게 설득이 될까? 음, 이건 병이 아니야.
It's not a sickness. The radiation has consumed their minds.
그래, 너 야생화된 거야, 너네.
They've become feral.
안 믿겠지, 하지만 레이첼이 치료법을 구해낼 거야.
You're wrong. Rachel is going to find a way to cure them. My beloved in return, when Rachel walks,
이거는 아까랑 똑같은 말이지. 영원히 안 돌아오면?
Yeah, but what if she never returns?
아, 근데 이렇게 말하면 빡칠 것 같은데, 얘가.
How long are you gonna wait?
얼마나 기다릴 거야?
I will stay here for as long as it takes.
죽을 때까지 있을 거야. 크.
I've already watched two hundred years pass.
야, 순정남인데?
What makes you think I can't wait two hundred more?
<laughs> 사백 년을 기다리겠다고? 허미. 레이첼은 널 버렸어. 딴 남자랑 잘 살고 있을 거라고!
It's obvious she thinks you're a lunatic and left you behind.
우리 솔로브드야!
How dare you say that about her?
음...
You'll pay for that with your life!
먹히지 않는구만. 잠깐. 바로 키로를 한번 쳐보자. 구울은 죽었고 얘가 이제 일어나야 되거든? 음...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그죠? 아무것도 안 하시는데? 이것도... 야, 이건 아까처럼 누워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 미친 새끼야! 일어나란 말이야. 레이첼 보러 가야지! 너 이런 모습을 보면 레이첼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겠어? 일어나! 너는 할 수 있어! 아, 뭐야 이거? 뭐, 뭐지? 이상한 게 떴는데? 한 번 더 쳐보라고요? 좋아, 일어났어. 그래, 여기서 한 번 더 쳐. 이러면은? 죽었나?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위에 있는 거야? 얘 어떻게 된 거야? 저기요. 어, 얘 뻗어있는데? 너 왜 이러니? 어디 갔어? 어허, 안 돼! 오스월드!
너는 할 수 있어! 자, 이제 죽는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이 씹새. 아, 이거 뭔가 <laughs> 구울은 죽는데 이게 왜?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래 이거? 어? 어! 됐다! 아이씨. <laughs> 세상에. 아니, 이렇게밖에 못 잡는다는 게 말이 돼 이게? 경이의 검. 피해 저항과 에너지 저항을 삼십 퍼센트 무시함. 음, 이동속도 증가고. 야, 이 미친 새끼. 야, 어쩐지 뭘 되게 뒷다 많이 던지더라고, 화염병을. 와. <laughs> 이거를 스무 개나 갖고 있었어? 야, 스무 개면 개당 영 점 오인데 그럼 무게가, 무게가 십이잖아. 와. 이 대단한 새끼. 와, 이거 근데, 이거 스펙이 꽤 좋은데? 피해 저항과 에너지 저항을 삼십 퍼센트나 무시해. 그리고 데미지가 도합 사십칠이야. 야, 야, 이거 무슨 엑스칼리버냐? 음, 버그라서 어쩔 수 없긴 한데. <laughs> 좀 되게 김 빠진다. 난 되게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기대했는데. 그래. 뭐, 제대로 된 전투는 나중에 하는 걸로. 뭐 다음번에 다시 폴아웃 하거나 그럴 때 하는 걸로. 자, 이제 분무 개제가 가능하겠지 아마도? 시스템 접속. 그래, 드디어! 와, 드디어 작동 중지한다. 이거 그지 같은 거. 이제 갱단 지정하면 돼. 좋았어. 어, 야, 이번 것도 많이 힘들었다, 그지? 야, 가뜩이나 이게 탄환도 없어가지고 정말 배로 더 힘들었던 것 같네요. 아, 저게 바깥에 있구나. 야, 근데 저길 어떻게 점프해서 넘어가가지고 갱단 지정을 하냐? 이거, 이거 그거 같은데, 진짜로? 갱단을 지정하려면은 점프해서 넘어가라는 것 같은데? 에이, 설마. 내려가면 올라가는 길이 있겠지? 음. 야, 근데 라드어웨이가 진짜 몇 개 안 남았다. 이제 꼴랑 다섯 개밖에 없어. <laughs> 와, 큰일남, 큰일남. 이거 어쩔. 음. 뭐 피 올려주는 거 없을래나? 에이치피 삼십. 그래, 일단 이 정도로 뻐겨보자.
The open road.
밖에 나오니까 좋군.
Good Neighbor was starting to wear out its welcome.
굿네이버의 좋은 점도 점점 떨어져가고 있었거든. 얘는 또 뭔 말이야 갑자기? 어? <laughs> 야, 또 엘베가 대화 끝났다. 야, 다시 하자.
Hey.
Well, nice to be on the open road.
어, 그래.
Good Neighbor.
자, 좋은 점이 떨어졌다고?
What makes you say that?
Good Neighbor was a good place to look for work, but a crappy place to hang your hat.
일감을 찾기엔 좋은 장소지만 정착하기엔 형편없는 곳이었거든.
Let's put it this way.
왜 그러지?
Can't get much rest when you're sleeping with one eye open.
굿네이버가 그렇게 위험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Still, it was the best place for me to set up shop.
장사하기엔 명당이 없었는데.
Diamond City's goons would have run me out of town, and wandering the Commonwealth alone isn't the brightest plan when you're hard up for caps.
깡패 녀석들은 날 도시 밖으로 내쫓았을 테고 커먼웰스를 혼자 돌아다니는 거는 그닥 희망찬 계획이 아니지. 흠... 돈이 전부긴 하지.
Caps are pretty important.
You're goddamn right they are.
젠장 동감이야.
And right now, I need every cap I can get.
역시. 얘는 이런 걸 좋아해. 음... 돈은 더 못 줘. <laughs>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은 아마 바로 헤어지자고 하겠지? 음... 나쁜 상황이구만.
Sounds pretty bad.
I guess you could say that. Uh, I don't usually go around sharing stuff like this, but you've been pretty straight with me, so I'm gonna be straight with you.
그래서 돈을 더 달라는 건가? 헐, 툭 터놓고 얘기한다는 게 돈 더 달라는 것 같은데 이거 불안하다?
It's those two assholes... <clears throat> Those two idiots you saw me talking to at the third rail.
아, 윌락이랑 반즈, 아, 걔네 잡아달라는 건가?
Winlock and Barnes. They've been hounding me for months, and it's been driving out clients.
아, 걔네들이 쫓아다녀서 고객이 떠났다고.
No one wants to touch me once they learn I used to run with the Gunners.
약간 그런 거네.
I figured if I could get enough caps together, maybe I could buy them out.
자영업자가 그 사채업자한테 빚져가지고 그때부터 장사 안 되고 그런 거 있잖아. 음... 그냥 죽여.
Just kill them and be done with it.
If it was that simple, I would have done it already. Winlock and Barnes have a small army of gunners with them at all times.
왜 못 죽이는데? 아, 거너 부대가 있어.
They might decide to just keep the caps and put a bullet in my head for good measure.
그니까 이거 퀘스트인 것 같은데?
If I set up a place to make them, I'm sure they'd roll in with everyone they've got.
내가, 내가 그 거너 부대를 자기랑 같이 죽여달라는 거 아니야?
Unless, maybe you and I could pay them a little visit and put an end to them before they realize what's going on.
아, 맞네. 이미 스포 당했죠?
Before you get that look on your face, let me just say that I wouldn't even be asking if I didn't trust you.
표정 짓지 말고 내가 널 안 믿었으면 이런 말 하지도 않았을 거란 것만 알아도. <laughs> 음... 그래, 알았다.
If you need my help, I'm there.
Wow, I don't know what to say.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걸?
Truth is, I haven't been able to rely on anyone since I was a kid.
하긴 용병이니까 누굴 의지를 못하겠지?
Everyone I've met has either tried to rip me off or plant a knife in my back. But you, you're different.
와, 대단하다.
We see eye to eye on almost everything.
야, 나는 고용주잖아, 임마. <laughs> 고용주니까 당연히 마음이 맞아야지.
I got the feeling you actually care about what happens to me. That's why I asked for your help.
음, 그렇구만.
Uh, I'll tell you what.
잘 들어봐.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해줄게.
I'll make this easy on you.
아, 이해했어, 임마.
If you feel like helping me with this, head over to the Mass Pike Interchange and we'll take them down.
같이 매스파이크 고속도로 분기점으로 가서 놈들을 쓸어버리자.
If you don't, I'm not going to hold it against you.
아, 오케이, 오케이.
Either way, thanks for hearing me out. It's nice to know that you care.
야, 일단 나중에 가자. 나중에 가고. 안 간다는 건 아닌데, 안, 안 간다는 건 아닌데, 좀 나중에 가야 되겠어. 어? 일로 가는 게 아닐 텐데? 체력이 오천 이라고 말을 해도 저는 좀 잘 실감이 안 가는 게, 나는 어차피 그 몹들 체력을 모르거든. 아무튼 그니까 엄청 많다는 거죠? 어? 불 들어왔다. 아, 이게 원래 불 들어오는 곳이었구나. 이거 아예 바깥으로 나가야지 깃발 꽂을 수 있는 거지?
음... 얼라리? 뭐야? 들어가라고 돼 있는데? 누카 수류탄 이십 개 던져도 안 죽어요? 그런 모드 왜 까는 거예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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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비 걸려고 하는 말은 아닌데. <laughs> 아니, 너무 자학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거기에 문이 있다고? 아까 오스왈드 잡은데. 그래요? 나는 그게 왜 안 보였지?
Going up.
야, 그런데 문이 있었으면은 겁나 커가지고 누가 봐도 다 보여야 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그렇게 큰 게 어떻게 안 보였지? 아, 근데 나 요즘 진짜 뭔가 그 사물을 인지하는 능력, 능력이 너무 떨어진 것 같아. 아니, 어제도 그 레인보우 식스 하는데, 아, 이 문이구나. 아, 아, 근데 나 이거 어제 설명을 못 봤거든? 갱단에게 많은 영향을, 영역을 할당할수록 갱단의 당신에 대한 관용도가 올라갑니다. 아, 그러니까 사이가 좋아진다는 거지? 음, 근데 일단 하나씩은 줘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저번 거를 팩한테 줬거든? 그러니까 이번 거는 디사이플한테 하나 주자. 점령 완료. 와, 드디어 끝났다. 어, 어제 레인보우 식스 하는데 그 문 바로 앞에 적군이 있었던 거야. 근데 내가 그거를 모르고 오른쪽에서 총소리 들리길래 그거 잡으러 갔다가 어, 그랬다가 죽어가지고 내 팀원 새끼가 존나 뭐라고 하길래 그래서 그냥 팀킬하고 강퇴당해버렸어요.
Going down.
<laughs> 아, 진짜 욕하는 거 빡치더라고.
Ground floor.
아니, 나는 진짜 그래서 그 게임 할 때 내가 뭐 한국인이다 그런 티를 안 내. 뭐 한국인들이 한국어로 채팅치고 말하고 그래도 그냥 대꾸를 안 해. 그냥 어차피 빡겜빡게 할 줄 모르고 존나 못하면 욕지거리 해야 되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아니, 그거는 그거는 선입견이에요. 그게 오히려 오히려 이제 막 이제 막 고딩 탈출한 막 오히려 대학생 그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일 수가 있어. 음. 그게 마냥 학생들을 탓할 문제가 아니야.
그런 거 탓, 그런 거 막, 어? 아, 뭐, 어? 초딩 많아가지고 못하겠네 이런 말 하는 사람들 중에 알고 보면 은근히 걔네들보다 훨씬 나이 많으면서 걔네들이, 걔네들보다도 정신연령이 어린 막 그런 애들이 이건 초중고등의 짓입니다! 라고 덮어씌우려고 그러는 걸 수도 있어. 진짜 그 대학생들도 욕 오질나게 합니다. 어, 내가 그런 친구 있어서 아는데 걔가 대학 다닐 때 진짜 롤을 열심히 했거든? 아니, 뭐 잘하진 않았지만. 근데 걔가 진짜 채팅 치는 거 보면 존나 가관이었어. 막 팀원이 진짜 코딱지 같은 실수만, 해, 실수만 해도 바로 패드립 날리고 막 어우, 나는 못 보겠더라 그런 거. 아니 뭐 물론 좀 웃기기는 한데 <laughs> 좀 저급한 거는 맞지, 패드립이라는 게. 플스포에 그런 거 없다고? 근데 플스포를 내가 플스포가 없어가지고. <laughs> 에, 플스 근데 플포에 그거 있나? 플포에도 레인보우 식스 있나? 나는 그거는 못하겠더라. 그 패드로 콘솔 게임은 못하겠더라. 에임이 마우스로 해도 안 되는데 패드로 하면 얼마나 더 안 되겠어. 내가 집에 게임 패드가 있긴 있는데 이걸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해본 적은 진짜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그 내가 그 방송할 때 딱 하루만 그 인왕을 해봤어요. 그 플스 그 뭐냐 아 레인보우 당연히 있어.